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복사 시즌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복사 시즌에 맞춰 돌아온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엘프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텐데요 오늘 영상... 이번 영상에서는 엘프 이번 영상에서는 엘프 목표가와 함께 더불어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자, 제 영상을 통해서 엘프를 들고 계셨던 분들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시 한번 목표가 제시해 드리겠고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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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매 만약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애플을 못 잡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대응 전략까지 다시 한번 수립해 드릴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방법, 꼭 영상, 꼭, 꼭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이 내용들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여러 알트코인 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비트코인과 다르게 비트코인과 다르게 알트코인 들은 비트코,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알트코인 들은 각자의 세력이 있죠 세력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빵빵 한번씩 터지는 것이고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을 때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강하게 나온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세력들은 이렇게 거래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세력들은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거래량이 이렇게 빵빵 터지게 되면서 결국에 세력들은 힌트를 준다라는 것이겠고. 세력들은 힌트를 준다는 것이겠고 결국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도 이 세력들이 주는 힌트를 얻어야 된다라는 거겠죠. 세력들의 힌트를 얻기 위해서는. 자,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자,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거래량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상당히 자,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 거래량을 파악하는 것도 <laughs> 자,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은 이 거래량을 보면서 확인하는 것도 좋겠지만 코인들은 거래소가 상당히 코인 시장에서는 거래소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가 상당히 또 많습니다. 때문에, 때문에 거래량을 계속해서 확인한다는 것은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개발한 것이 세력 이상감지, 그래서 제가 개발한 것이 세력 이상감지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프로그램 이용하셔서 계속해서 수익 좀 보고 계시죠? 그런데 아직도, 이 프로그램을 못 받으신 분, 그런데 아직도 이 프로그램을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이 프로그램 받는 방법 을 활용해서 수익 나는 방법을 영상 말미에, 사, 영상 말미에 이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수익 나는 방법을 영상 말미에 설명해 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방법 꼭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거래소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대응 전략을 수립해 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근거와 함께 여러분들께서는 정확한 근거와 함께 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릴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하지만 제가 말씀드릴, 하지만, 하지만 잠시 뒤에 제가 말씀드릴 이 비체인 코인의 대응 전략을 한번 들어보신다면, 왜, 왜이 비체인을 들고 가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 어떤 것을 고민했냐? 바로 지갑 주소를 계속해서 추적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주식하고는 별개의 개념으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동했을 때 지갑이라는 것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합니다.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지갑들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트랜잭션과 블록 그리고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프로그래머 해서 세력 이상 감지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세력 이상 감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과 카톡방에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박프로 세력 이상 감지 텔레그램과 으0 세력 이상 감지 카톡방에서 말씀드렸던 내용들 추천드렸던 종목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지난 10월 17일에 말씀드렸던 크로노스 세력 이상 감지 프로그램에 나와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죠. 기대 수익률 105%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에도 이렇게 공유를 해 드렸습니다. 자, 크로노스 그래서 이때 말씀을 드렸죠. 10월 17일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렇게 목표가까지 수직 상승하면서 여러분들께 100%가 넘는 수익을 챙겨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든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단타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까지 100%가 넘는 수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손쉽게 그리고 무료로 이렇게 수익을 낼수 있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10월 20일 날 말씀드린 폴리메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대수익률 68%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과 함께 이렇게 공유를 드렸죠 자 그래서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는 단 7일이 걸렸습니다 7일 만에 60%가 넘는 수익을 안겨 드리면서 이 텔레그램 카톡방에 있었던 분들은 60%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도지코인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도지코인인데 11월 14일에 오전에 제가 열일했습니다 열일하면서 프로그램에 잡혔던 이 도지코인을 말씀을 드렸고 기대수익률 35%라 말씀을 드렸죠 카톡방에서도 동일한 내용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잘 아시다시피 도치코인도 이렇게 상승세가 강하게 나와주면서 여러분들께서 30에서 40% 수익은 기본적으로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7,025원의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11월 24일에 공유드린 폴카닷도 마찬가지죠. 거의 40%에 맞먹는 수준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카톡방도 마찬가지죠. 자, 묶여 만나도 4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제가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엘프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죠. 기대 수익률 46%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맥점, 정말 매수 맥점에서 상승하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고 기대 수익률 50%까지 가능했던 이런 엘프까지 정말 좋은 타점 그리고 세력들이 들어오는 타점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최근에 50% 수익, 100% 수익은 기본에 최근에 200%까지 올라가고 있는 코인까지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번 불장에서 코인 졸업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코인 시장 졸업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코인 졸업 가능하다라는 거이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비트코인 10만 불 시대가 임박하면서 마지막 돈복사 시즌 시작됐습니다. 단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는 확실하게 달라질 겁니다. 자, 제가 만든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손쉽게 수익을 가져가시려면 소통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에 보이는 56836402 번호로 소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프로그램을 통해 이상감지 종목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입장하셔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렵다고 하신다면 무료코인 추천 받으셔서 10%, 20%, 50%까지 수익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료코인 추천 받으시려면 구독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문자 안내 드릴 테니까 구독 보내셔서 꼭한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해서 계속해서 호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가상자산 시장의 봄 다시 왔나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런 뉴스가 나왔었는데 여러가지 호재가 만초 금리 인하부터 시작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임박설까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트코인 가격세까지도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상 자산 시장의 봄이 다시 찾아왔다 결국 여러분들께도 돈 복사 시즌이 마지막으로 찾아왔다 정말 마지막이라 봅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불 이상까지 올라가게 되며 3만 불, 2만 불까지도 다시 한번 조정이 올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마지막 돈복사 시즌 놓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더 이상의 기회는 없습니다. 더 이상의 기회가 없다라는 것이 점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게다가 금리나 가능성이 있으니까 비트코인 상승하죠. 금가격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2014년 이후로 거의 뭐 4년 동안 금가격은 유지됐어요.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강한 상승세 보여주다가 최근에 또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죠. 이런 금. 비트코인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수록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6천만 원 이상까지도 상승했던 거고 금 가격도 8만 원대를 넘어서는 기염을 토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뭐 현물 ETF 승인 그리고 금리 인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죠. 반감기마다 채굴량이 반감되고 채굴 난이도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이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뭐 2014년, 2018년, 2032년, 2036년까지 이렇게 반감기가 쭉 이어질 텐데 자 차트를 보시면 빨간색 점선이 반감기 도래 시즌입니다. 반감기 도래 시즌인데 반감기 2년 전이 이렇게 파란색 점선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반감기 1년 전. 1년 전이 이렇게 초록색 점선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자, 어떻죠? 반감기 2년 전에는 급락. 그리고 반감기 1년 전에는 바닥을 잡고 그다음에 놀라운 상승 급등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반감기가 찾아온 2020년. 그 이후로부터는 엄청난 상승세. 8천만 원 이상까지도 갔던 그 데이터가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반감기 1년 전 바닥 잡았죠 그리고 반감기를 앞두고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감기 전에 이렇게 조정은 보여주겠지만 그 이후로부터는 제가 봤을 때에는 10만불 아니면 20만불 그 이상까지도 갈수 있는 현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돈 복사를 못 하게 된다면 이 반감기 이후에도 절대로 여러분들은 돈을 벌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 늦지 않았다 라는 점 강조 드리고 싶어요 우리 구독자 분들께서도 이 반감기 1년 전부터 계속해서 좋은 수익 보고 계시다가 지금 들어서 엄청난 수익 보고 계십니다 수익 보고 계시고 반감기 맞춰서 조정이 나올 때 비중 확실하게 태워가면서 나중에 이렇게 급등할 때또한번큰 수익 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역시나 여러분들도 늦지 않았다 마지막 열차 탑승하셔야죠 마지막 열차 탑승하셔서 비트코인이 10만불 20만불 갈때 계좌 역전 그리고 인생 역전, 신분 상승까지 한 번에 맛보시는 그런 마법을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 문자 남겨 주신 분들 또는 카톡방 입장하셔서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 4일 전에 들어가서 29,000원에 물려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상담 남깁니다. 이렇게 남겨 주신 분들께 제가 대응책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코인 상담 남겨주시면은 제가 세력 이상 감지 시스템을 통해서 지갑 주소 계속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상세하게 안내를 드립니다. 추가적인 안내가 필요하시다면 길게 차트까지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종목 상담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살펴보시죠. 세력들의 움직임이 죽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탈출이 가능해 보인다. 2만 5천 원 부근 동일 비중으로. 추감 매수하시게 되면 27,000원 수준까지 내려갈 텐데 1차 매도는 29,000원 2차 매도는 31,000원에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남겨드렸죠 자 방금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클래식 2분이 29,000원에 몰려계셨죠 제가 말씀드렸던 물타기 타점 바로 여기였습니다 25,000원 부근에서 동일 비중으로 물 타시게 된다면 충분히 탈출이 가능해 보인다 27,000원 부근이 여기죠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29,000원 그리고 3만 1000원까지 이렇게 열고 보시면 되겠다 라고 했는데 2만 7000원에서 5%에서 10%까지 수익 볼수 있었던 그런 물타기 타점까지 제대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12월 9일에 12월 9일에 이더리움 플래식 수익 보면서 탈출하셨다라고 하면서 정말 감사하다고 남겨주셨죠. 그래서 제가 세력들 움직임 잘포착하면 수익 내기 어렵지 않다라고 하면서 세력 이상 감지방 계속해서 잘 이용하시기 바라겠다라고 남겼습니다. 자, 제가 코인 추천도 해드리고 물린 코인들 종목 상담해 드리고 있는데 가입비 리딩비 없이 100% 무료로 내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들 잘 탈출하셔야 여러분들께서도 걱정 없이 이 돈복사 시즌을 제대로 맛보실 수 있기 때문에 100% 무료로 안내 드리고 있다라는 점. 단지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 주시면 되니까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만 꼭한 번씩 눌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물린 코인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010-5683-6402 번호로 물린 코인에 대한 코인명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이 물려계시다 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 물려있다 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클래식을 하단 전화번호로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꼭 남겨주셔서 상세 내용, 그리고 추가 매수에 대한 타점까지 정확하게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